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뭐 저번 시간에 이어서 삼상 변압기의 병렬운전 조건에 대해서 계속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제 삼상 변압기에 이제 병렬운전을 하기 위해서는 단상 변압기의 조건 플러스 상회전 방향이 같을 것, 그리고 이제 각변위가 같아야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이제 조건 두 가지를 이야기를 했었고요. 예, 저번 시간에 했던 이야기를 잠깐 이제 복습하는 시간을 가져보자면, 상회전 방향이 같았을 경우에는 내부적으로 만들어지는 이제 전류가 서로 이렇게 이제 같은, 이제 서로 마주보는 방향의 전류를 가지게 되어서 내부적으로 이제 그런 전위가 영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순환 전류가 발생하지 않는다. 하지만 상회전 방향이 다를 경우에는 한 상의 크기에, 한 상의 크기에 해당되는 것만큼의 어떠한 이제 전위차가 만들어져서 매우 큰 순환 전류가 흐른다 라는 이제 그런 문제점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상회전 방향, 어, 삼상 변압기 두 대를 이렇게 병렬 운전하기 위해서는 상의 회전 방향이 같아야 된다 라는 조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조건은 각 변위를 이야기를 했었는데, 각 변위라는 것은 어떤 것이다? 입력과 입력 전압과 출력 전압 사이에 그런 위상차를 이야기한다. 그래서 만약에 이 위상이 같지 않다, 같지 않을 경우에는 어떤 문제가 만들어진다고 했습니까? 저번 시간에 어떤 문제가 만들어진다? 위상이 같지 않게 되면, 위상이 다를 경우에는, 위상이 다르면 그 위상 차이에 의해서 어떤 전압이 만들어지게 되고, 이 전압이 만들어지게 되고, 이 전압 때문에 유효 순환 전류가 흐르게 된다. 그래서 이 유효 순환 전류라는 건 어떤 겁니까? 전압과 같은 방향에 대한 이제 같은 위상을 가지는 전류가 되는 것이고, 이 유효 순환 전류는 유효 순환 전류 같은 경우에는 동손을 증가시키는 그런 문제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위상을 같이 맞춰줘야 된다. 출력 측의 위상이 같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런 위상 각 변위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 델타 델타 같은 경우에는 입력도 델타, 출력도 델타인 경우에 입력과 출력, 입력 전압과 출력 전압 사이에 위상차가 만들어지지 않는다. 위상차가 만들어지지 않고, 그리고 와이와이 결선 같은 경우에도 어떻더라? 와이와이도 입력과 출력 사이에, 입력 전압과 출력 전압 사이에 위상차가 만들어지지 않는다. 입력 전압과 그리고 출력 전압 사이에 위상차가 만들어지지 않는다 라는 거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입력은 델타, 그 다음 출력은 Y 결선인 그런 형태의 어떤 결선법이었을 경우에는 입력과 출력 사이에 이제 서로 크기를 같게끔 권선비를 준다 라고 가정했었을 때 입력과 출력의 전압은 서로 같아질 수 있지만 어떻게 되더라? 위상차가 삼십 도만큼 벌어지게 된다. 그래서 출력이 입력보다 삼십 도 빠르다, 빠른 그런 위상을 가진다 라는 걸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이제 델타 Y 결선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어느 쪽에 사용하는 용도적으로 본다면 이 Y, 이 Y 결선을 고전압에 쓴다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고전압 측에 쓰기 때문에 승압용, 승압용 변압기다. 그리고 어, 우리가 전기를 어디를 멀리 보낼 때는 전압을 높여서 보내는 것이 유리하기 때문에 송전용 용에 사용되는 그런 이제 변압기 형태이다 라는 것도 추가적으로 이야기해 볼 수가 있겠죠. 아무튼 예, 델타 Y 결선일 경우에는 입력과 출력 사이에 출력이 삼십 도 앞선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그 다음에 Y 델타 같은 경우에는 입력이 Y, 출력이 델타라고 한다면 입력과 출력 사이에 위상차가 벌어지게 되는데 출력이 입력보다 구십 도 느린 위상을 가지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병렬 운전이 가능한 경우를 쭉 살펴보았을 때 델타 Y, 그 다음에 Y 델타는 삼십 도와 마이너스 삼십 도이기 때문에 병렬 운전이 불가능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 했었습니다. 처음에. 그런데 그 다음에 우리가 뭘, 어떤 이야기를 했었죠? 델타 델타 결선에 변형된 걸 우리가 이야기를 했었죠. <coughs> 그래서 이제 결선을 좀 약간 변형을 시켰더니 입력과 출력 사이에 델타 델타인데 우리가 처음에 봤던 델타 델타에서는 각변위가 영 도였었는데 이 한, 하나의 델타 출력 측의 이 델타 결선을 변형을 시켰더니 각 변위가, 각 변위가 육십 도의 각 변위를 가지게 되었죠. 그래서 출력이 입력보다 구십 도 빠른 그런 위상을 가지는 그런 이제, 어, 그런 특성을 가지게 되더라. 그래서 이를 이용을 하면 우리가 앞서서 불가능할 것이다 생각했던 델타 Y, Y 델타도 가능하게 된다라는 이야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다음에 실제 이제 그런 벡터도나 이런 걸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여기에서 보는 이제 Y 델타 같은 경우에는 이 델타 결선을 변형된 델타 결선을 이용을 했었을 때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입력 측에는 Y 결선이기 때문에 Y 결선의 특징으로 Y 결선은 선간 전압의 선간 전압의 루트 삼분의 일만큼의 크기를 가진다. 그래서 입력은 Y 결선이고 출력이 델타 결선이다. 그리고 입력과 출력에 대한 전압을 같게끔 만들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 델타 결선의 전압이 루트 삼 배만큼 증가를, 증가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때 루트 삼의 비율의 권선비로 감아준다면 A상에 대한 전압이 같은 위상이면서 크기는 루트 삼 배 큰 전압 루트 삼, 이, 루트 삼 이에이에 대한 전압의 크기로 만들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입력된 전압의 루트 삼 배만큼 큰 전압의 A상 전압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A상 전압, 그리고 B상 전압, C상 전압이 결정이 되고, 여기에 V, U, V상의 이 선간 전압은 어떤 전압이 걸리더라? 이 선간 전압은 이 전압에 걸려서 마이너스 이 B에 대한 전압이 걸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입력에 대한 벡터도와 출력에 대한 벡터도를 더해보니 어떤 벡터도가 그려지게 됩니까? 그 아래쪽에 입력과 출력의 벡터도를 더해보니까 출력 전압인, 출력 전압인 어떤 전압이죠? V, U, V에 대한 전압은 어떻습니까? 입력 전압인 브이알에스보다 삼십 도 앞선 전압을 가지는 형태, V, U, V는 브이알에스의 삼십 도 앞선 전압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가 이제 이야기를 해보자면, 이제 델타, 델타는 영 도였습니다. 그렇죠? 각변위. 각변위를 우리가 이제 이야기를 할 때 각변위가 델타, 델타는 영 도, Y, Y 결선도 영 도였습니다. 그리고 델타 Y 같은 경우에는 삼십 도, 그리고 Y, 델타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삼십 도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고 있는 이제 Y 델타, Y 델타인데 델타를 변형시켜 놓은 Y 델타 같은 경우에는 각도가 어떻게 됩니까? 삼십 도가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 이 A 변압기와 B 변압기의 형태에서 델타 Y, 그 다음에 Y 델타도 어떻더라? 얘도 삼십 도, 얘도 Y 델타도 삼십 도로 만들 수가 있잖아요. 이 델타 결선을 약간 변형을 시켜준다면 삼십 도로 이 같게 해줄 수 있기 때문에 델타 Y, Y 델타도 병렬 운전이 가능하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좀 이, 어, 이런 부분을 정리를 해보자 보면은 결선법 델타 델타 와이와이 같은 경우에는 입력과 출력 사이에 각변위가 영 도이고 델타 Y는 삼십 도, Y 델타는 마이너스 삼십 도가 되는 것이고 델타 델타 중에 출력 델타를 변형을 시킨다면 육십 도만큼의 각변위가 되는 것이고, 그럼 여기에서 한 가지, 그러면 출력만 변형을 쓸 수 있느냐? 입력을 변형을 쓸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입력과 출력 사이에 위상각이 마이너스 육십 도의 위상각을 가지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어, 얼마든지 한번 응용을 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Y 델타에서 델타를 변형을 시켰더니 각변위가 삼십 도가 되는 것이죠. 그럼 반대로 델타 Y에서 델타를 변형 델타를 쓸 수도 있는 것이죠. 이렇게 하게 되면 마이너스 삼십 도의 위상각을 가지는 그런 각, 각변위를 가지는 그런 결선으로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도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각 변위가 같다라는 것은 출력 전압과 입력 전압, 아니, 출력 전압들 사이에 어떤 위상이 같은 거 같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어서 병렬 운전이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병렬 운전이 가능한 경우 A, A 변압기 그리고 B 변압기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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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당연히 영 도, 영 도 가능. 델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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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델타도 영 도, 영 도이니까 가능. Y 델타, Y 델타 당연히 뭐 Y 델타가 Y 델타 마이너스 삼십 도죠. 삼십 도, 삼십 도니까 가능. 마이너스 삼십 도죠. 마이너스 삼십 도, 마이너스 삼십 도 가능. 델타 Y, 델타 Y 삼십 도, 삼십 도 가능. 델타 델타 Y, Y 영 도, 영 도니까 가능. 그리고 델타 Y, 그다음에 Y 델타, 델타 Y는 삼십 도, Y 델타는 마이너스 삼십 도라고 볼 수도 있지만 변형을 시키니까 얘를 삼십 도로 변화를 시켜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델타 결선에 변형을 시켜주게 되면 이 결선도 병렬 운전이 가능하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병렬 운전이 아예 불가능한 경우를 살펴보자면, 어, 아예 불가능한 경우는 델타 델타는 영 도, 델타 Y는 삼십 도. 뭐 어떻게 해도 위상각을 위상 이걸 가-, 같게 만들어 줄 수가 없겠죠. 그리고 델타 Y, 와이와이 얘도 여기가 델타 Y가 삼십 도, 삼십 도잖아요. 삼십 도, 위상, 각변위 삼십 도, 와이와이는 영 도. 서로 각변위를 같게 만들어 줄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이제 병렬 운전이 병렬 운전을 할 수 없는 그런 경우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변압기의 병렬 운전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 마무리되었는데요. 변압기의 병렬 운전에 대해서 이제 전체적인 복습하는 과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압기의 병렬 운전하는 목적은 무엇이다? 이제 부하 변동에 따라서 운전할 수 있는 운전 대수를 조절할 수 있다. 어, 뭐 오십과 오십짜리, 백짜리로 하나만 공급을 하게 되면 부하가 백이었을 때, 오십이었을 때 사용되는 효율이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용 운전 효율을 향상시킬 수 있다. 어, 이 변압기 대수를 조절해서 운전 효율을 향상시킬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부하가 증가되었을 때 그 부하 증설에 용이하게 대응할 수 있다. 그 다음 세 번째, 고장이 나더라도 한 대로 공급할 수 있기 때문에 공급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지게 된다. 네 번째, 어, 이렇게 변압기를 교대로 어떤 이제 유지보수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유지보수에 어떤 용이성이 있다라는 목적을 가지고 병렬 운전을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제 병렬 운전에 대한 조건은, 병렬 운전은 그냥 무조건 시킬 수는 없다. 병렬 운전의 조건이 같아 조건을 맞춰줘야 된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병렬 운전의 조건은 결과적으로 어떤 겁니까? 순환 전류가 순환 전류가 만들어지지 않는 조건, 순환 전류가 발생하지 않는 조건이 바로 이 병렬 운전을 시키는 그런 조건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극성이 같아야 된다. 당연히 극성이 같아야 되겠죠. 극성이 다를 경우에는 단락되어 버리는 거잖아요. 플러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연결되어 버리게 되면 단락되는 거죠. 이 우리가 이제 어떤 합선이 된다라고 보-, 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매우 큰 단락 전류가 발생하기 때문에 극성은 맞춰줘야 되고, 두 번째, 이 전압의 크기가 같지 않다, 전압의 크기가 다르다라는 것은 이 높은 전압에서 낮은 전압을 가지는 변압기로 흘러 들어가는 이런 순환 전류가 발생을 하게 된다. 그리고 이 순환 전류는 어, 이 손실을 발생시키지는 않지만 A 변압기, 만약에 A 변압기의 전위가 더 높다라고 한다면 A 변압기의 전류를 어떻습니까? 더 증가시켜 버리게 되는 것이죠. A 변압기의 전류가 증가돼서 A 변압기의 과부하 현상이 만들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과부하 때문에 A 변압기가 뭐 열이 난다든지 변압기가 타버린다든지 이런 문제가 만들어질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이야기했던 것이 저항과 리액턴스의 비율이 같아야 된다. 결과적으로 저항과 리액턴스의 비율이 같아야 된다라는 것은 위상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죠. 같은 위상을 가져야 된다. 그래서 전류 사이에 위상차가 마-, 마-, 벌어지게 되면 이 위상차 때문에 순환 전류가 흐르게 된다. 순환 전류가 위상차 때문에 흐르게 되고, 이 순환 전류는 A, 음, 변압기의 전류에서 A 변압기의 전류에서 순환 전류가 더해지니까 이, 이만큼의 전류를 가지게 되고, 그 다음에 B 변압기 전류의 순환 전류는 입력, 이 원래 B, 음, 변압기가 공급하는 전류와 순환되는 전류의 방향이 서로 반대 방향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아이씨와 더해져서 이 핑크색 그래프의 형태의 전류가 흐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전류가 서로 더해지니까 부하전류 이 I만큼 공급할 수가 있다. 그런데 만약에 두 개의 위상이 서로 같았다면, 서로 위상이 같았다면 이 파란색의 그래프에 해당되는 만큼 이 길이와 똑같은 길이만큼의 전류를 공급할 수가 있게 되고, 더 큰 위상이 같았을 경우가 더 큰 부하전류를 공급할 수가 있다. 그리고 반대로 이 큰 부하전류를 공급하기 위해서는 어떻습니까? A상과 B상의 전류가 둘 다 증가를 해야 되는 것이고, 이때 증가되는 전류는 어, 유효 전류도 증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전류의 증가는 뭘 유발한다? 전류의 증가는 동손의 증가를 유발하게 된다. 동손이 증가하기 때문에 출력이 감소하는 그런 문제점을 가지는 것이 이 저항과 리액턴스의 비율이 서로 같지 않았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퍼센트 임피던스 강하가 같아야 된다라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이 부하 분담에 대한 식을 봤을 때 용량에 대한 비율로서 이렇다 부하 전류를 분담을 해야 되는데, 이게 퍼센트 임피던스 강하가 서로 다르다. 다를 경우에는 부하의 분담비가 분담, 용량대로 분담되지 않는 그런 문제를 만드는 것이 이제 퍼센트 Z가 같아야 되는 조건의 이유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상 변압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삼상 변압기가 되었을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단상 변압기였을 때 플러스 상회전 방향 그리고 각 변위 두 가지를 갖춰줘야 되는데, 상회전 방향이 서로 다를 경우에는 어떻게 된다? 상회전 방향이 서로 다르게 되면 어, 두, 그러니까 이제 순환 전류가 한 상에 해당되는 전압, 한 상분에 해당되는 전압에 의해서 흐르는 그만큼의 순환 전류가 흐르게 된다. 그래서 매우 큰 순환 전류가 흐르, 흐르기 때문에 상회전 방향이 서로 같아야 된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변위라는 것은 이제 우리가 마지막으로 이야기했던 내용이죠. 각변위는 입력 전압과 출력 전압 사이의 위상 차이를 이야, 이야기하는 것이고, 둘 사이의 위상이 서로 달랐을 경우에는 이렇게 전압이 이에이와 그리고 이비가 서로 다른 전압일 경우에는 이 전압 차이 때문에 순환 전류가 흐르게 된다. 이 순환 전류가 흐르게 되는데 이 순환 전류는 유효 순환 전류가 된다. 전압의 어떤 가, 전압과 위상이 같아져 버리는 유효 순환 전류가 되고, 이 유효 순환 전류는 동손을 유발하거나 유발하는 그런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에 이제 이 각 변위가 같아야지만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델타 델타 입력도 델타 출력도 출력도 델타일 때는 각변위 영 도, 그리고 입력도 Y, 출력도 Y일 경우에도 각변위가 영 도였죠. 각변위가 영 도로 만들어졌다. 각변위가 영 도였다. 그리고 입력은 델타, 출력은 Y일 경우에는 이 각변위가 삼십 도, 그리고 입력은 Y, 출력인 델타일 경우에는 각변위가 마이너스 삼십 도의 각변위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델타 델타 결선인데, 이제 이 두 번째 출력 측의 델타를 어떤 좀 약간 변형을 시켰죠. 변형을 시킨 변형 델타로 했었을 경우에는 입력과 출력 사이에 육십 도의 위상차가 만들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위상차 육십 도를 가지고 이제 이 Y 델타 결선을 변형된 걸 쓰니까 위상차가 어떻게 됩니까? 원래는 처음에, 처음에 봤었던 Y 델타, 그냥 일반적인 Y 델타일 경우에는 위상 각변위가 마이너스 삼십 도인 것을 어떻게 바꿀 수 있다? 삼십 도로 바꿀 수가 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각변위로 변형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병렬 운전이 서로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다른 경우는 뭐 어차피 다 같은 결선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이제 맨 마지막에 있는 경우이죠. 이 경우. 이 경우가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얘는 이제 델타 Y, 델타 Y는 삼십 도의 각변위, 그리고 Y 델타는 마이너스 삼십 도의 각변위를 가져서 서로 육십 도에 서로 이제 이렇게 하면 육십 도의 위상차를 가지는데, 이 Y, 이 델타 결선을 어떻게 해버리자? 변형을 시키자는 것이죠. 변형 델타를 하게 되면 이 마이너스 삼십 도가 아니라 플러스 삼십 도로 변형시킬 수 있기 때문에 병렬 운전이 가능한 경우로 쓸 수 있다. 그리고 병렬 운전이 불가능한 경우는 서로 이렇게 어떤 그런 각 변위를 위상차, 입력과 출력 사이에 위상차를 같게 만들 수 없을 경우에는 병렬 운전을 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